세월호 실종자 수색 작업은 안타깝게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고 해역의 기상이 악화되면서 수색 작업은 중단된 상태인데요.
네, 진도 팽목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장동우 기자.
네, 진도 팽목항에 나와 있습니다. 실종자 수색은 십이 일째 진전이 없습니다. 오전부터 오던 비는 잠시 멎고 대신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사고 해역에는 오는 수요일까지 비가 올 걸로 예상, 예상되면서 수색은 전면 중단됐습니다. 현재 남은 실종자는 열여섯 명에 머물러 있는데요. 사고대책본부가 마지막으로 수색 작업을 한 건 어제 새벽으로 바지선들은 이후 사고 현장을 떠나 인근 섬으로 이동했습니다. 수색 중단은 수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고 해역에는 바람이 초속 십에서 십사 미터로 불고 파고는 최고 사 미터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대책본부는 실종자의 유실을 막기 위해 강력한 자석이 부착된 그물망을 선체 절개 부위에 덮어 씌웠습니다. 수색 작업과 함께 선체 사 층 선미 절단 작업도 유보됩니다. 앞서 구조팀은 이곳의 외벽, 외벽을 절개한 뒤 장애물을 빼내고 내부 수색을 진행하려 했지만 당초 채택한 산소 아크 절단법이 위험하다는 비판이 제기돼 작업을 중단했습니다. 한편 오늘부터 세월호 사고 진상규명을 위한 국회 국정조사가 시작되는데요. 첫 일정인 진도 방문에 야당 의원들만 참여해 특위 활동이 시작부터 삐걱대고 있습니다. 여당 의원들은 유가족들의 요청을 이유로 진도 방문 일정을 오는 목요일로 연기했습니다. 하지만 야당 의원들은 이에 대해 유가족들도 요청하지 않은 일방적인 결정이라고 반발하며 예전대로 진도를 찾아 실종자 가족들을 만났습니다. 지금까지 진도 팽목항에서 뉴스와이 장동우입니다.